안녕하세요, 아들빠입니다. 오늘은 저항군의 귀감 퀘스트 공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항군의 귀감 퀘스트는 감시대 주둔지에서 감시대 주둔지 대장 빅터와 대화를 시작으로 퀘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투석기를 이용해서 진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목표물까지 갈 때까지 공격을 하나도 받지 않고 가야지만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퀘스트를 수행하기 전에는 반드시 오크 변신을 얻어야 합니다. 오크 변신은 야성의 땅 포노스 분지에서 얻을 수 있는데, 이 퀘스트는 따로 할 만한 내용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우두머리 오크투사 처치, 그래서 우두머리 오크투사만 처치를 하면 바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두머리 오크투사는 이렇게 보시면은 정예보스로 나와 있고요. 요 위치 확인을 클릭을 하시면은 요렇게 나오는 장소들이 두 군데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장소 중에 한 군데에 가셔가지고 우두머리 오크투사를 잡으면 퀘스트가 바로 완료가 되고 오크투사 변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퀘스트 공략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시대 주둔지에서 주둔지 대장 빅터에게 퀘스트를 받은 후 감시대 주둔지 북쪽으로 계속 달려가면 감시대 초소가 나오는데, 감시대 초소를 오른쪽으로 끼고 돌아가면 투석기가 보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동을 하게 되면 바위가 보이는데 걸쇠를 이용해서 바위에 올라가면 투석기 작동장치가 있습니다. 이 작동장치를 작동시키고 나면 잠시 후에 투석기가 작동되면서 바구니에 탄 사람을 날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작동을 하고 점프를 해서 바구니 위에 정확하게 올라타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날려주고, 이때 새로 변신을 해가지고 바위 위로 안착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오크한테 들켜가지고 특히 궁수나 이렇게 들키게 되면 바로 한 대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퀘스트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위에 올라간 뒤에 이제 변신을 해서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는 특수 변신을 통해서 아까 우리가 말했던 퀘스트에서 얻었던 오크투사, 이걸로 변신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일단 기본이 투석기를 이용을 해야 된다. 이게 기본 조건이다 보니까 이 변신을 안 쓰게 되면 엄청나게 돌아서 숨어서 가야 되거든요. 그 절벽을 통해서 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에 동굴 들어갈 때도 거기에 엄청난 몬스터들이 있기 때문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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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더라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이 편하기 때문에 아까 퀘스트를 미리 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그 퀘스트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우두머리 그 오크투사 정예몹만 잡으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을 따라서 계속 직진하다 보면은 기지 같은 것이 하나 나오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저도 한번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갔는데 그 기지 같은 게 보이면 바로 왼쪽으로 해서 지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을 따라서 계속 가다 보면은 우측에 이제 진짜 우리가 진입해야 될 동굴이 보입니다. 자, 이제 동굴이 보이죠? 이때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게 되면 동굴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여기는 동굴이라서 들어가게 되면은 그 위에 있는 미니맵이 동굴 안에 내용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미니맵을 보면서 그 참고해 가지고 길을 계속 찾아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몬스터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를 그냥 지나치기는 쉽지 않거든요. 지금 제가 오크투사로 변신을 해서 성공몹들이 다 비공몹이 된 거거든요. 지금 노란색으로 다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그냥 들어왔다 그러면은 병사 외에는 모두 다 그냥 그 성공몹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포노스 의자라고 해서 왕자처럼 생겨 있는데 여기에 올라가게 되면 장신구가 있어서 클릭을 할 수가 있고, 그냥 한 대라도 맞아서 오면은 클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